안녕하세요. 세바시 캠프 1조 1학년 고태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학생, 학부모분들 다들 스마트폰을 압수하거나 폰압을 당한 적이 있나요? 네. 제가 오늘 스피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제 에피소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여름방학이 끝나고 약 한 달 뒤 학업과 숙제를 소홀하게 여겨 많이 해이해졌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시험 기간 한 달 동안 영어 학원 선생님께 스마트폰을 압수당하게 됐어요. 평소에도 핸드폰을 막 8시간, 9시간 과도하게 사용했던 터라 학업에도 좀 문제가 많고 부모님과도 갈등이 잦았어요. 그래서 폰압이 오히려 더 잘 됐다고 별로 힘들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연락 수단이 없어 약간 금단현상 같이 불안한 데다가 강제로 뜬금없이 폰압을 당한 거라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한 2주 동안은 친구들이랑 연락도 못하고 좀 많이 답답했었는데 딱 어느 날부터는 핸드폰 없이도 심심하지 않게 됐어요. 멍 때리는 시간도 늘고 항상 집에만 콕 박혀있던 제가 밖으로 나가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상당히 신기했고 뭔가 핸드폰이 없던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었어요. 약간 시야가 탁 트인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또 스마트폰 때문에 집중하지 못했던 숙제도 금방금방 해내고 시험 공부도 열심히 해서 첫 중학교 시험에서 생각보다 양호한 결과를 얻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가장 좋았던 것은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이 늘었다는 겁니다. 학교에서 일어난 그냥 소소한 사건도 이야기거리가 되고 같이 저녁 식사를 하는 횟수가 많아졌어요. 그리고 저를 배려해주는 친구들의 따뜻한 마음씨들이 점점 보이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 요즘 트렌드를 알려주거나 되도록 함께 있을 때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려는 친구들의 행동들이 너무 고맙고 감동적이었어요. 이런 일을 겪고 나서 저는 이후로 시험 기간에 스마트폰을 자발적으로 압수하기로 부모님, 선생님 그리고 제 자신과 약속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잠시 스마트폰을 멀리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스마트폰이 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스마트폰의 주인이라는 것을 되새기며 앞으로는 스마트폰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닌 스마트폰을 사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